어제 아침 이 시간을 통해 일본은행의 통화 정책과 함께 이 변화 가능성에 대해 진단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아베노믹스의 핵심은 결국 와이씨씨입니다. 수익률 곡선 통제에 변화를 준 것이 사실상 금리 인상을 예고한 것이 아닌가, 금리 인상으로 인식되면서 시장에 엄청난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국경제신문의 한상춘 논설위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오늘 미국 증시 상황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다행히 뭐 이천십팔 년 데자뷰 악몽에서 벗어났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어제 국내 언론에서 주목하지 않았던 일본은행 회의에서 정책 변화 이런 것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진행했는데요.
예, 진단했었죠.
변화가 되면서 아마 국제금융시장이 온통 난리가 됐던 이런 모습입니다.
음.
네, 언론에서 이렇게 일본의 정책 변화 와이씨씨 문제에 대해서 그 위치를 사실 정확하게 포착하지 못하다 보니까 마치 아베노믹스가 포기한 것처럼 음.
예.
일본이 금리를 인상한 것처럼 이렇게 어, 국내 기조가 나오고 있습니다는 오늘 와이씨씨 문제에 대해서 아베노믹스라든가 울트라 금융의 정확한 그 위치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야 일본이 아베노믹스를 포기했는지 울트라 금융 완화 정책을 포기했는지 이런 것을 정확히 아실 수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 그동안 그, 어, 파월이 어, 피벗에 대해서 찬물을 끼얹어서 산타리를 참, 어, 산타리를 물 건너게 했다는 소위 이천십팔 년 대자방몽 많이 그 유행처럼 얘기했습니다는 이 방송을 통해서는 이천십팔 년 상황과는 좀 많이 다르다.
예. 음.
다르다. 어, 그래서 기술적 조정 이후에는 이렇게 그때 당시 에스앤피가 십칠 퍼센트 폭락했던 이런 수준은 가기는 어렵지 않느냐 하는 이런 쪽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삼 대 지수가 올랐죠?
예.
삼 대 지수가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에스앤피 조정폭이 육 퍼센트 정도 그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이제 월가에서 상당히 관심이 됐던 사항이고요. 오늘은 역시, 어, 두 가지 사항이죠.
예.
어, 미국의 그 금융시장도 BOJ, 일본은행의 정책 변화, 이 부분이 영향을 미치긴 했는데요. 영향은 상당히 미미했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어, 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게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 삼 점 육 퍼센트대, 삼 점 육구 정도로 올라왔고요.
예.
어, 달러 인덱스가 사실 좀 백사 대로 비교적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증시보다는 국채금리라든가 달러 인덱스 요걸 좀 염두에 두십사 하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했는데요. 그런 모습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그런 과정에서 또 하나는 역시 일론 머스크의 그 테슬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앞서, 어, 서상영 본부장께서도, 어, 워낙 테슬라 음. 주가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 문제를 그 짚어줬습니다는 여러 가지 또 체리 피킹 정도에서 저가 매수를 추천하는 시각이 있는데요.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견해는 다릅니다.
예.
왜냐하면 올해 들어서 테슬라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에 대해서 아마 추천하고 서학개미들이 저가가 될 때마다 추-, 어, 매입하는 상황에서 주가가 더 떨어지니까 저가 매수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손실폭이 컸거든요. 근데 이 테슬라에 그, 어, 들어서 이렇게 보면 지금은 우리가 이에스지라든가 뭔가 해서 지금은 high connection society이기 때문에 본인의 행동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문제가 주게 되고요.
예.
예, 그런 각도에서는 나중에 또 한번 이 문제를 집-, 집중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는 기업 권력이 트위터를 통해서 국가 권력을 하고 투자자를 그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자기의 기업 실적을 부풀린다든가 이런 측면이라든가, 그 다음에 자기 행위로 인해서 남을 개인 투자가들을 사실 손실을 미치는, 예를 들어서 트위터 인수대금을 잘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도 자기의 테슬라 지분을 많이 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테슬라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히 손실을 많이 가져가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트위터는 바이든 정부가 인정하지 않는 부분인데, 그리고 트위터를 인수했다고 해서 공화당 공개 지지, 그리고 바이든에 관련돼 있는 친바이든과 관련된 이렇게 그런 그 계좌를 폐쇄시킨다든가 이런 행위들이 각종 일탈 행위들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바이든 정부에서는 이 트위터라든가 일론 머스크는 본격적으로 뭐냐, 본격적으로 아마 규제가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반독점 규제라든가 이런 측면이 지금 상당히 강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 측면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어, 반발 매수, 올해 제가 듣기로도 이 테슬라가 떨어질 때마다 반발 매수, 반발 매수 이렇게 추천했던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런 각도에서는 좀 다른 투자 수단도 많기 때문에 굳이 테슬라냐 하는 각도에서 테슬라 부분에서 반발 매수에 의한 어, 어, 저가 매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을 기해 주십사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서학개미 분들이 테슬라 추천을 잘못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재산 손실이 있습니까? 우라통 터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정말로 우리 서학개미 분들이 이 테슬라의 보유 지분이 가장 많은데요. 이 추천을 잘못해가지고 이 테슬라 주가가 뭐냐, 이게 천이백 달러 같은 것이 지금은 오늘 백삼십팔 달러니까 곱하기 삼 하면 사백오십 달러도 더 무너졌거든요.
예.
올해 최대 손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송에서, 방송에서 이렇게 이런 그 추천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굉장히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추천해서 손실이 했던 사람도 이 방송에 출연하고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방송 책임자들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그런 문제의 출연에 대해서는 신중을 기하실 필요가 있다는 것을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테슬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재산 손실이 됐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제가 꼭 권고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사실 굉장히 궁금한데요. 좀 더 심도 깊은 얘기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의 정책 변화 우선 전반적인 흐름부터 짚어주시죠.
네, 정책이 변화가 됐느냐 안 됐느냐 이게 이제 관심이 되는데요.
예.
일본의 정책 당국과 시장에 미치는 인식은 서로 차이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다 이렇게 일본은행 총재도 일본의 정책 변화는 변화가 없다 하는 이 측면인데요. 시장에서 보면은 변화가 있다 하는 쪽으로 이 문제부터 말씀드려야 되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음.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에 그 인식의 갭을 발생시켰던 것이 어, 사실은 어, 아베노믹스의 가장 큰 이렇게 정, 정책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금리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기준금리는 변동시키지 않았습니다.
예.
근데 이제 항상 한 나라의 금리 체계에서 보면 이 마이너스 기준금리에 대비해서 시장금리가 항상 같이 가느냐, 그게 같이 가지 않거든요. 지금은 금리 사이드가 실물보다 삼 대 일 정도 높기 때문에 금리 체계가 가장 것처럼 형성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아베노믹스를 가져가기 위해서 어, 장기금리, 어, 소위 일드 커브를 이렇게 컨트롤하는 제도가 됐었거든요, 시장에.
예.
이 그래서 어, 요것을 보통 와이씨씨라고 해서 Yield Curve Control이라는 요 단어가 쓰죠. 요 단어인데요. 이걸 뭐 수시로 변경되어 왔습니다.
예.
사실 이번에 처음이라는 언론이 있는데 그건 잘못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데요.
음.
요번에 이 정책 변화가 요거를 변동시킨 겁니다. 에, 그런 과정에서 어, 어, 십 년물 변동폭을 어, 종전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상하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로 확대했는데요. 이 조치는 작년 삼월에도 있었습니다.
예.
그때에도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오 정도로 확대한 이후에 일 년 그 구 개월 만에 하지만 언론에서 나온 것처럼 처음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번에 와이씨씨 컨트롤 문제 일일 변동폭을 확대한 문제를 들어서 사실 본질은 정책적인 상황에 이렇게 볼 때에는 아베노믹스의 그 가장 기본이 되는 마이너스 금리제, 이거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그대로 기준금리를 유지했거든요. 그래서 논란이 되는 겁니다.
예.
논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일일 변동폭 와이씨씨 변동폭을 들어서 자, 아베노믹스의 본질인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유지했다는 차원에서는 구로다라든가 비오제이에 참여했던 정책 당국자들은 변동이 없다는 얘기인데 반해서 일일 변동폭이 저렇게 확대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어, 비오제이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 울트라 금리 정책을 마지막 고수하고 있는데요.
예.
이게 결과적으로 금리 인상에 동참한 것이 아니냐. 근데 금리 인상에 동참한 것은 사실상 아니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금리 인상이라는 것은 금리 상승과 다른 점이다.
예.
금리 인상은 정책 당국에서 조절하는 거다. 이 점에서는 변동이 없다. 다만 시장의 expectation 때문에 국채금리라든가 이런 게 변동하는 거다. 그 변동폭을 확대시켜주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일단 인식의 갭을 이렇게 정확히 하실 필요가 있다.
예.
그래야 나중 문제를 우리가 정확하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일본은행의 조치가 전 세계 국가들, 특히 아시아 국가들의 좀 큰 변화를 줄 것이다, 이런 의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그래서 정책금리는 보이지 않는 금리다.
예.
항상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시장금리는 보이는 금리다. 음. 행동들은, 시장 참여 행동은 보이지 않는 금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이는 금리가 중요하다 하는 이런 측면에서 십 년물 국채금리가 변동폭이 확대된다는 것은 결국 시장에 그만큼 영향을 많이 미쳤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일본 변동폭이 십 년물의 변동폭이니까 그동안 십 년물 변동폭은 눌려져 있었죠.
예.
왜냐하면 미국이라든가 뭔가에서 전부 금리가 올라가는 속에 음. 울트라 금리 완화 정책을 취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금리가 있다 하더라도 자, 시장 금리 십 년물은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막고 있었죠.
예.
근데 거기에 변동폭이 확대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변동폭이 확대되는 것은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상승하는 것을 막았으니까 억눌리면서 이게 펼쳐지는 상태에서 어제 일본의 국채금리가 저렇게 배 정도 뛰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엔달러 환율도 우리가 어제 방송에서는 엔달러 환율 백삼십오, 백삼십육 엔대였는데요. 아, 갑작스럽게 국채금리가 저렇게 튀다 보니까 어, 사실 백삼십이 엔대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이것이 결과적으로 국내 시장에 원달러 환율이든가 이런 게 많은 영향을 미친 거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시청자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는 지금 일본 경제가 살아난 상하지 않은 상태에서 엔화가 저렇게 갑작스럽게 강세가 되면 일본 경기 침체가 더 우려되겠죠.
예.
그래서 니케이 지수가 하루의 변동폭으로 보면 굉장히 이 점 구 퍼센트 폭락한 수준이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일본이 주고 있는 상징성 때문에 아시아 금융시장이 많이 영향을 미쳤는데요.
예.
오늘 미국 시장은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그, 어, 증시에 이렇게 보면 어, 사실 그 전체적으로 보면 일본의 충격도보단 낮긴 했습니다는 어, 그 중에서도 한국의 금융시장이 많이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코스피가 하락하는 그, 네, 코스피 하락폭은 그렇게도 잘 견뎠습니다.
예.
한 십육 포인트, 십팔 포인트 정도인데요. 십팔 포인트죠.
예.
비교적 잘 견뎠다. 니케이 지수가 이 점 구 퍼센트 폭락했는데 코스피 지수는 영 점 팔 퍼센트에 그쳤기 때문에 비교적 잘 견딘 거다.
예, 그렇죠.
문제는 환율 부분이다. 환율 부분.
예, 그렇죠.
어제 원달러 환율이 하루 변동폭으로 보면 올해 들어서 두 번째 해당되는 십삼 원 삼십조 원이 떨어졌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팔십 원, 천이백구십 원도 붕괴돼서 이것이 결과적으로 보면 자, 그동안 가달러, 그다음에 킹달러로 해서 연말에 뭐냐, 어? 천육백 원, 이천 원 간다 이런 식으로 떠들었던 사람들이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달러를 많이 사놓은 개인이라든가 어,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원달러 환율이 구월 달 시월 초에 천사백사십팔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천이백팔십구 원입니다. 이 개월 정도 지난 새에 추천을 잘못해서 어떠냐, 달러당 천사백사십팔 원에서 팔십구 원입니다. 얼마입니까? 달러당입니다.
예.
백육십 원, 이 개월도 안 돼서 백육십 원 정도 이렇게 추천을 이렇게 해서 손실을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거다. 테슬라 추천과 함께 얼만큼 뭐냐, 얼만큼 이렇게 방송에서 추천을 잘못하면 엄청난 손실을 초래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에서 통해서도 계속해서 킹달러, 갓달러를 아니다. 우리가 환율이 천사백사십 원, 천사백 원대 올라가면, 자, 작년초에 천팔십 원에서 달러 매수 추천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샀으면 천사백사십 원 올라가면, 천사백 원만 올라가면 차익을 실현해라. 사지 말라.
음.
사지 말라. 차익을 오히려 실현해라 하는 입장에서는, 차익을 실현하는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지금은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는 이번에 그 환율이 급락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다시 차익 실현 매물 뭐 현금 가지고 환율이 떨어지면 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다.
예. 예.
증시도 어, 모 교수께서는 구월 달에 증시 북락 북락 이렇게 해서 천팔백, 천칠백 뭐 떨어진다.
예.
근데 우리가 구월 달에는 자, 주가 올라간다. 이천백에서 사실 그 이천오백 다가섰을 때 십이월 들어서 십이월 Fed 회의의 결과 관계없이 이제 목표 수익률을 채웠으니까 십이월 들어서는 뭐냐? 이제는 차익 실현을 권유했습니다. 그러면 자, 그 붕괴론 얘기했던 사람들은 또 내, 이게 십이월 달에 맞지 않으니까 또 내년 일로 더 큰 위기가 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큰 위기가 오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네들의 시각에서 얘기하더라도 차익 실현을 통해서 현금을 확보했으니까 그때 주가가 떨어지면 자, 저가 매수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투자 전략을 해야 되는데 자꾸 증시 붕괴, 증시 붕괴, 증시 붕괴 안 맞아, 다음에 붕괴, 다음으로 미뤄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뭐냐? 테슬라에 추천을 해서, 달러 추천을 해서, 증시 붕괴를 해서 매도를 해서, 조기 매도해서 그 손실분이 우리 부모네들 세대는가 우리 것처럼 얼만큼 열심히 해서 돈 번 겁니까? 근데 추천을 잘못해서 손실이 되면 그 애틋하게 어? 이렇게 새벽같이 나와서 출연료 몇 푼 받습니까? 이렇게 해서 다 손실이 나간다 하는 것을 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관련해서 무려 백삼십팔 달러까지 떨어지니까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국내 증권사들도 있잖아요. 테슬라 추천을 많이 추천했습니다.
예.
그런 과정에서 꼭 이 말부터 좀 해고 가겠습니다. 이게 뭐냐? 달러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아베노믹스의 핵심이죠. 와이씨씨의 하루 변동폭을 확대한 직접적인 원인은 어디서 찾아봐야 되겠습니까?
이 점입니다.
예.
아베노믹스를 포기한 게 아니고 음. 우리가 보면 아베노믹스를 유지할 때는 구로다 라인이라고 했습니다. 자, 엔화가 사실 아베노믹스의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엔화가 지나치게 약세가 되면 자본이 이탈돼서 아베노믹스의 효과를 누그러뜨리거든요.
예.
그런 과정에서 보면 자, 최근에 보면 미국이 금리를 많이 올리니까 사실 그 일본이 울트라 금리 정책을 추는 상태에서 결국 엔달러 환율이 백오십 엔까지 갔거든요. 구로다엔이 백이십오 엔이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일본의 아베노믹스가 생각했던 효과라는 선보다 많이 지나치게 미국의 요인에 의해서 사실 엔저가 됐죠.
예.
그러면 아베노믹스를 유지한다 하더라도 엔저가 과도하게 됐으니까 홍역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엔화가 저렇게 백오십 엔 갔어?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금리 낮아? 엔화가 백오십 엔 갔어? 그러면 와타나베는 이탈하겠죠.
예, 그렇죠.
그럼 와타나베 금리 이탈하니까 일본 입장에선 경기가 더 침체되겠죠. 저거 잡아줘야죠. 그러다 보니까 자, 일본이 어, 일본은행이 그동안 달러 이렇게 매도 개입을 했던 거죠. 음. 달러 매도 개입을 해서 자, 엔달러 환율이 백삼십에서 백삼십이까지 매도 개입을 했는데 문제는 미국의 국채를 매각해서 이렇게 자본 가지고 매도 개입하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하면 미국의 국채 시장에 자금이 마른 현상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예. 예.
가뜩이나 미국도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상태에서 국채 시장이 마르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경기 침체라든가 뭔가 이런 우려가 증폭시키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더 이상 미국의 국채를 팔지 말아라. 음. 브레이크를 했던 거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달러 매도 개입이 브레이커니까 자, 엔화를 구로다 엔화로 줄여야 되니까 와이씨씨 컨트롤을 할 수밖에 없죠. 와이씨씨 컨트롤. 그래서 와이씨씨에 자, 이걸 보면 시장에서는 변동폭에서 일본의 중앙은행이 국채금리를 올린 게 아닙니다. 억눌렸던 현상의 부분에서는 요걸 변동폭을 커주니까 국채금리가 올리니까 자, 엔달러가 더 떨어지겠죠. 백삼십 엔 경우에 따라서는 구로다 라인까지 떨어지면 아베노믹스의 효과가 발휘하는 선까지 왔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거를 국내 언론들이 잘 잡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동안 미국의 금리 인상에 따라서 울트라 금리 하니까 음. 결과적으로 보면 미국 측 요인에서 엔저가 아베노믹스에 의도했던 선 이상으로 과도하게 엔화 되는 상태에서 자금이 이탈되니까 오히려 아베노믹스의 효과를 더 약화시키니까 자, 아베 엔달러 환율을 줄여줘야 되거든요. 음. 그런 각도에서 달러 매도비의 한계를 보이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와이씨씨, 즉 어, yield curve control을 건드릴 수밖에 없다. 음. 그리고 상승을 의도한 건 아닙니다.
예.
억눌림 현상 때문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지 않습니까? 음. 인위적으로 플러스만 조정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마이너스까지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억눌리면서 피우는 과정에서 어제, 어제 어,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금융시장이 많이 요동을 쳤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정책 변화로 차기 일본은행 총재가 지금 마사요시 부총재한테 넘어갔다. 이런 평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제도 이제 차기 일본은행 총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예.
좀 이런 문제가 어제 나왔던 겁니다.
예.
자, 내년 사월 임기니까 구로다 입장에서는 더 이상 연임하지 않겠다 하니까 중재를, 회의 중재를 아유, 사 개월 후에 했는데 퇴임하니까 자기 입장을 반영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어제 중재 역할을 했습니다.
예.
종전과 달리 강한 의지를 갖고 있었던 회의 주재했던 시각과는 상당히 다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임기가 다할 때까지 이런 자세로 일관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차기 BOJ 총재에 대해서 부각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제 차기 그 비오제이에 대해서 느닷없이 말씀드렸던 것도 어제 이 정책 변화 관련돼서 시장에 익히는 것을 한번 이렇게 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마사요시, 이게 이제 비오제이의 총재 유력하다 그랬죠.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나카소 히로시 같은 다, 다, 다이와 경제연구소의 소장도 거론된다 하는데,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마사요시는 부총재에서 미스터 비오제이다. 이 비오제이는 와이씨씨, 와이씨씨 정책을 주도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제 와이씨씨 정책 변경만 하나만 됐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마사요시가 부총재로, 부총재가 차기 구로다의 총재에 이어서 일본은행 총재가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쪽의 얘기가 일본 언론을 중심으로 해서 해석하는 시각이다. 어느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를 꼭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지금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는 게 이번 정책 변화로 아베노믹스를 포기한 것이다. 이런 의견도 뭐 일각에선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구로다는 변경이 없다 하는 쪽을 명확히 했습니다.
예.
기준금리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고, 구로다가 와이씨씨 문제는 음. 시장의 정책 연계 감시, 시장의 억눌 현상을 풀어주는 거다 하는 쪽에서 아베노믹스는 근간이 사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제 와이씨씨 핵심 인물이 마사요시니까 이 마사요시는 아베노믹스를 근본적으로 뭐냐, 근본적으로 반대하는 시각이냐 하는 측면을 시청자 여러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분은 총재가 그렇다니까 총재가 행정적인 실무를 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 밑에 부총재로서 사실 아베노믹스를 행정적으로 추진한 인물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시청자분이 어느 정도 감이 되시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예.
예, 결과적으로 보면 자막이 바뀌겠습니다는 자, Fed의, Fed의 금리 인상으로 지금 아, 엔화가 지나치게 약세가 되지 않습니까?
음.
캐리 자금에 의해서 일본 경제를 더 침체시키고 삼 분기 성장을 더 침체시켰던 그런 모습에서 잡아주기 위해서 이를 구로다 라인 순으로 아, 사실 엔달러 환율을 내리는 과정에서 엔화 강세를 유도하는 과정에서 달러 매도에 비해서 와이씨씨를 하는 요 과정이지, 사실 차기에 이렇게 BOJ 총재였던 마사요시도 결과적으로 보면 어, 아베노믹스를 근본적으로 포기하는 사람 아니다 하는 걸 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제 와이씨씨 변경하니까 곧바로 시장금리가 올라가니까 시장금리 정책금리가 아닙니다.
예.
그러면서 어, 일본에 어, 이렇게 그 아베노믹스가 포기한 식으로 되는 것은 사실은 상당 부분 요 정책 메커니즘에서 보면 과도하게 해석된 측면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런 것이 읽혀지면서 뉴욕에서 국제금융 전문가로 있는 어, 뉴욕의 금융 시장에서는 아시아 시장과 달리 그 정확한 의도가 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뉴욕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 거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일본 경제 상황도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이번 조치로 지금 엔화 강세가 만약 예상된다면 일본 경제 어려워지지 않겠습니까?
네, 당연히 이제 수출, 순수출 기여도가 되고 그다음에 압축 성장에서 수출을 지향적으로 했던 입장에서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엔화가 이렇게 강세되면 또 하나 이제 두려움이 있는 거죠.
예.
엔화 강세되면 수출 경쟁이 떨어져, 수출이 떨어지면 가뜩이나 어, 삼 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나는데 더 떨어져.
음.
그래서 그게 일본 니케이 지수에 반영된 거다, 이 점 구 퍼센트.
음.
근데 사실은 일본이 수출 지향적 전략을 쳤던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 다릅니다.
예.
일본은 지금 내수시장이 커 있는 상태입니다. 그동안 엔화 약세 정책 아베노믹스가 성공을 거뒀다 이렇게 평가가 내지 않은 것은 엔저 정책을 하다 보니까 수출은 제대로 안 되는 상태에서 일본의 내시장이 위축됐죠.
음.
근데 엔화가 강세가 이렇게 되면, 강세가 되면 여기 얘기했습니다. 일단은 인플레 고통을 진정시키죠. 왜냐하면 소비물가가 엔화 강세 때문에 안정시키면 지금 일본 국민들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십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인 그 부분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당장은 뭐냐? 일본 국민들의 고통을 잡아주게 됐죠. 그리고 엔화가 강세되면 내시장을 키우는 효과가 있죠.
예.
내시장을 키우니까 지금 대외적으로 보면 흔들리는 상황에 독립성과 변동성을 유지하는 측면이 있죠.
음.
근데 이건 좀 상당히 중장기적이다.
예.
그런 측면에서는 엔화가 강, 강세돼서 엔화 약세에서 엔화가 강세되는 국면의 과도기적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는 경기 침체에 대해서 추가 경기 침체에 대해서 우려가 되다 보니까 니케이 지수가 변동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엔화가 강세가 되더라도 사실 중장기적으로 보면 일본 경제 입장에서는 합리적으로 간다. 선진국이상 내시장 확대되니까 그런 정책에서 아베노믹스가 초기 설계서부터 잘못됐다 하는 쪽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이천십삼 년, 이천십이 년 아베노믹스 설계자인 하마다 고이치 씨를 송재조 전 한국경제티비의 사장이 두 번 열쳐서 할 것은 사실 이 정책이 반드시 맞는 정책은 아니고 많은 부작용이 있는 상태에서 당신은 왜 이게 설계해서 가져갔느냐 하는 측면에 그 궁금증이 있다 보니까 이 년 연속했던 거거든요.
예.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 문제도 얘기해봤습니다. 그런 것이 지금 나타나는 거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사실 문제는 우리입니다. 아, 원달러 환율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킹달러, 갓달러 투자자들 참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증시는 그대로 잘 버텼습니다. 우리 코스피 십팔 포인트죠.
예.
어, 근데 사실 오늘 뉴욕 증시도 이 아베의 이 영향을 덜 받았고, 어, 삼 대 지수가 어, 소위 어, 이천십팔 년에 어, 데자부에서 좀 탈피하는 삼 대 지수가 올라갔고, 그래서 증시적 측면에서는 그렇게 됩니다. 원달러 환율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누차 걸쳐서 원달러 환율 부분은 내년도에는 환경이 다릅니다.
예.
킹달러, 갓달러 올해 환경은 다릅니다.
음.
내년에 성장률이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집니다. 자, 일본은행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고 유럽도 사실 미국에 비해서 금리 차를 축소해 나갑니다.
예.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빨리 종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마지막에 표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원달러 환율은 자, 이천십팔 년에 킹달러가 가는 게 아니, 기축통화가 가는 게 아니라 떨어진다.
음.
그래서, 어, 천이백팔십오 원에서 작년 초에 천팔십이 원으로 갔습니다. 근데 백신이 됐습니다. 정상화정입니다. 코로나 직전에 천이백팔십 원을 다시 갑니다. 천팔십이 원에서 천이백팔십오, 어, 천이백팔십오 원 이상으로 미국의 Fed가 금리를 빨리 오르는 과정에서 정상 상승 추세지만 거기에 overshooting 됐던 측면이 천사백사십팔 원입니다. 이게 킹달러가 나와서 추가적으로 달러 투자, 달러 투자, 갓 투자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천사백 원대 진입되면 달러 매도백에서 차익 실현하십시오. 그래서 원달러니 천사백사십팔 원에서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어제 천이백팔십구 원입니다.
예.
내년에 어떻게 되느냐? 내년에 블룸버그라든가 천백 원까지 간다. 요원옵니까? 천이백팔십 원입니다. 천사백사십팔 원에서 천이백팔십 원 가는데 몇 개월 걸렸습니까? 이 개월도 안 걸렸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미국 측 요인에 의해서 킹달러가 된 건 아니다 하는 것을 누차 말씀드린 것도 내가 기초 체력이 있으면 오랫동안 가는데 내가 기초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다른 데가 안 좋기 때문에 내가 좋다면 여기가 좋아지면 나는 약해지는 거다는 걸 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일본은행의 이 정책 변화를 주제로 얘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한국경제신문의 한상춘 논설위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